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앱테크를 다루는 돈버는 나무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새롭게 출시된 이번 연도 기대가 크게 되는 play to airdrop 프로젝트 디노타이쿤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근데요, 제가 디노타이쿤 지금 해보고 있는데 이거 생각보다 물건입니다. 진짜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좀 미리 해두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앞으로 꾸준히 좀 다뤄보면서 플레이 해가지고 랭킹 안에 좀 들어가 보겠다 이런 선전포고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정말 꾸준히 열심히 지금 계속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또 설명을 드리면서 정보를 가져다 드려야 하는 게 또 제 역할이다 보니까 열심히 플레이를 하고 또 정보 수집도 하고 있는데, 오늘 대박 소식도 함께 들고 왔으니까요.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보세요. 일단 제가 계속 꾸준히 플레이를 하면서 저는 세 번째 랜드까지 오픈을 해 놓은 상태고요. 이제 그 뒤에 랜드를 오픈하기 위해 재화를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사실 이런 채굴 게임류는 매일매일 꾸준히 플레이를 하는 게 나중에 airdrop 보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결국 그 꾸준함에서 airdrop 보상 차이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루틴을 잡아서 해가고 있어요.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파이코인 우리 채굴했었을 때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코인으로 제법 괜찮은 수익을 냈던 이 돈 버는 나무가 대체 왜 이 디노타이쿤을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하고 직접 플레이를 열심히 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요, 다른 채굴 게임들에 비해서 지금 게임 개발을 총괄하는 게임사나 미국 재단 측의 자본력이 빵빵해요. 아마 이거는 제가 굳이 정보를 수집하지 않았어도 여러분이 게임 플레이 하시면서 직접 느껴지실 겁니다. 굉장히 지금 공을 들여서 게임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당연히 그에 맞춰서 벌써 유저 수가 동남아 쪽 유입이 시작되면서 현재 오피셜 커뮤니티에 참여해 있는 인원만 만 삼천 명에 가까워요. 생각보다 커뮤니티 활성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십억 정도의 매출이 발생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매출 발생은요, 결국에 어디에 투입이 되느냐? 프로젝트 초창기 업그레이드와 홍보에 투입이 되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유저들이 생기고 커뮤니티가 활성화될 거라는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해야 할까요? 지금 구독자분들께서도 돈 버는 나무 텔레그램이나 제 지난 영상 보시고 플레이를 시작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제법 계신데요. 아마 빠르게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연도 상반기에도 airdrop 보상 통해서 제법 짭짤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성장 속도가 정말 빨라요. 그리고 대박 소식 제가 하나 전해드린다고 했죠. 아직 백 퍼센트 확정은 아니지만요, 제가 제 인프라 통해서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중국 쪽 거래소 통해서 디노타이쿤 코인이 칠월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 벌써 그 단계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소스들이 지금 들리고 있거든요. 사실 airdrop을 받으려고 하는 이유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상장이 밑바탕이 되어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그런 기대를 가지고 게임을 미리미리 해둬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 관련해서도 제가 전해드릴 소식이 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영상 촬영 전에 우리 텔레그램에 정리를 좀 해서 보내드렸었는데, 디노타이쿤은 일단 기본적으로 총 다섯 개의 랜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 각 랜드별로 주는 효과가 달라요. 일 번이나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버프가 있는데 운영 수익에 직접 영향을 주는 방문자 수 증가 버프입니다. 방문자 수가요, 저는 칠만 칠천이라고 적혀져 있죠? 이 점수예요. 근데 이게 뭐냐? 바로 리그 점수입니다. 이 점수가 올라야 리그 티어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리그 티어에 따라서 기여도에 따른 airdrop 보상이 나오게 되겠죠. 즉 일, 이 번 랜드는 내 airdrop 보상에 직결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 번 지금 레벨 삼까지 올려놨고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레벨 삼까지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 삼 번 랜드가 건설 비용이 할인되는 그런 버프를 갖고 있습니다. 나중엔 재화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삼 번 랜드 같은 경우에도 업그레이드를 좀 우선적으로 해놔야 된다고 판단을 했고요. 다만 사 번 랜드는 건설 시간 단축인데, 솔직히 시간 단축은 뭐 사실 보시면 지금 시설물을 하나 업그레이드 하는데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린다고 해도요, 우리는 어차피 할 거 해놓고 꺼놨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체감이 많이 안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세운 전략이 사 번을 건너뛰고 오 번부터 업그레이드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오 번 랜드가 앞에 내가 업그레이드했던 모든 랜드의 방문자 수 일 퍼센트 증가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런 꿀팁이나 노하우를 여러분한테 전수해드리고 미리 전달을 해드리면요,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효율성, 즉 내가 보다 더 많은 airdrop을 위해서 빠르게 게임의 레벨을 올리는 그런 효율을 뽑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 여러분한테 우리 돈버는나무 공식 텔레그램에서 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이 성공적으로 airdrop 쌀먹을 하는 데 있어서 적은 시간 투자하고 많이 버실 수 있도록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요, 재단 측이나 게임사 측 움직임 보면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프로젝트를 제가 지금 찾은 것 같아서 전 정말 성실하게 게임을 일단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이게 왜 신나냐? 제가 예상하는 대로 잘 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제가 당당하게 그때 디노타이쿤 제가 가지고 왔다, 잘 되지 않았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기대가 됩니다. 하루 십 분의 차이가 모여서 어떤 결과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쉬워하는 쪽 말고 행복한 결과 쪽에 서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고 그냥 아 저런 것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는 사람과 야 이건 좀 해놔야겠는데 하는 사람들은 극명한 차이를 빠르면 이번 연도 칠월부터 느끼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게임 바로 플레이하실 수 있는 링크 돈버는나무 공식 텔레그램에 공유해놨으니까요. 구독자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내용 체크도 해보시고 미리미리 채굴 선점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 그리고 중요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실 겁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앱테크를 다루는 돈버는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